이번 주 주제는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우리는 주 안에서 모두가 형제요, 자매입니다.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도 있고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먼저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고 나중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각 사람이 신앙생활하는 모습도 믿음의 크기도 기간도 다 다릅니다. 다 모양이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음.
믿음이 큰 사람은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이해하고 섬겨야 합니다. 말씀을 다 소화할 수 없고 깨달을 수도 삶에 적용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성장시키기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형제의 허물을 보고도 못 본 척, 알고도 모르는 척 덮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형제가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야 합니다.
음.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서 우리는 보이는 형제 자매를 쉽게 판단하고 비난합니다. 상대가 왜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지를 이해하려기보단 우리 뜻과 다른 그 형제를 미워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작은 틀 안에 사람을 끼워 넣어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내가 기준입니다. 내 기준에 옳은 사람은 좋은 사람이며 내가 생각하기에 옳지 못한 사람은 싫은 사람입니다. 판단은 그 사람을 마음에서 밀어내게 됩니다. 형제를 보기 싫고 만나기 싫고 대화하기 싫은 사람으로 우리 마음에서 늘 형제를 부정하게 됩니다. 결국 나만 옳고 내 기준에 옳지 않은 형제는 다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비판은 정죄를, 정죄는 미워하는 마음을, 미워하는 마음은 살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에게 입으로 짓는 죄를 멈춰야 합니다. 말에는 힘이 있고 원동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해야 할 대상인 형제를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죄입니다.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형제의 허물을 보고도 판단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판단하는 죄를 회개할 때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판단하실 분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아멘.
완전하신 심판주 하나님만 가능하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생각, 말, 행동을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죄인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고 죄를 용서함 받은 사람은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죄값을 지불하시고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은 우리는 형제를 용서해야 합니다.
아멘.
생각으로 들어오는 모든 정죄와 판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야 합니다.
아멘.
사단은 우리에게 생각으로 미끼를 던집니다. 저 형제가 틀려먹었어. 얼굴 보기도 싫어. 하는 등 계속해서 부정적, 부정적인 생각과 미움을 넣어줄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판단과 미움은 떠나갈지어다 하고 비판의 생각을 떠나보내야 합니다.
아멘.
처음에는 작은 생각이 커져서 형제와의 관계가 완전히 틀어지게 하는 것이 마귀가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깨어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마귀의 계략을 물리쳐야 합니다.
아멘.
많은 교회들이 시끄럽고 세상이 시끄러운 이유입니다. 나의 모습을 봐야 믿음이 성장하고 변화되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옆에 있는 형제의 허물만을 들춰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판단하라고 가르칩니다. 비판 안 하면 부족한 사람 취급합니다. 비판 잘하면 멋진 사람, 영웅으로 인정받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화평할 수 없습니다. 허물을 계속 들춰내고 상대의 허물만을 지적하는데 어떻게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라고 선동합니다. 틀렸다고 말하며 우리를 자극합니다. 나에게 안 맞는 사람과는 단절하고 마음 편하게 살라고 가르칩니다. 오늘날 많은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사람들은 외롭고 고립되어 가는 이유입니다. 우리 마음에 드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이 사람을 판단하실, 판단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판단자의 자리에서 내려와 우리의 말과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그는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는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우리 뜻에 맞지 않는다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비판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비판하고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원하시면 당장이라도 그 형제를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아멘.
형제를 그냥 놔두시는 것도 성장시키는 것도 새롭게 바뀌게 하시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아멘.
믿음이 연약한 자도 믿음이 좋은 자도 하나님 안에서 귀한 형제 자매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허물을 들추고 비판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형제 한 사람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그 형제 한 사람을 위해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한 사람의 존재는 천하보다도 귀하고 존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사람을 우리가 판단해서도 비판해서도 안 됩니다.
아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믿음이 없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을 위해 중보기도 해야 합니다.
아멘.
그들을 거, 거룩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형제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야 합니다.
아멘.
불완전한 사람을 보면 답이 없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형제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닌 나의 모습을 두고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
옆에 형제가 변화해야 되는 것이 아닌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서 변화해야 합니다. 나의 기준은 틀렸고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의 완악한 모습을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음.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하면 우리의 삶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형제와의 관계가 변하고 이웃과의 관계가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나아가 대한민국이 나로부터 시작하여 변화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음.